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연비 좋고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이 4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되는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으며 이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평균 점수 85점 이상을 치는 아주 대중적으로 인기가 아주 많은 차량입니다. 현대 All New 투싼 디젤 1.7 이륜 스타일 모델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판매 가격은요, 1370만 원입니다. 연식은 2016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5년 9월 18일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좋습니다. 7만 5천 킬로 탔고요. 변속기 오토, 연료는 디젤, 색상은 흰색입니다. 우선 이 차량의 성능 점검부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7만 5천 탔습니다. 짧게 탔습니다. 키로수가 아주 좋죠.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는 요 문짝 하나 있습니다. 크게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죠. 불량, 미세누유, 누유, 누수 없죠. 과다 깨끗합니다. 7만 5천 킬로 탄 성능 올양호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투싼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흰색입니다. 색상 아주 좋고요. 실제로도 차 아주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요, 1.7 디젤 7단 DCT 변속기를 채택한 차량입니다. 7단 DCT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굉장히 잘 나가죠, 차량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실제로도 아주 좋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All New 투싼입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요 앞에 보면 front skid plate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보시면 휠 이렇게 돼 있고요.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이죠. 이 디자인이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습니다. 좋습니다. 평균 점수 85점 이상이 나온 차량이죠. 오너들 평가가 아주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뒤에서 보시면 뒤쪽에도 하단부에 투톤으로 위에 흰색, 하단 가니쉬 검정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아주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죠. 4인 가족 기준으로 해서 충분한 차량입니다. 여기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가 키로수가 적게 탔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75,000 이렇게 찍혀 있고요. 그대로입니다. 자, 센터 fascia 전경이죠. 차량 상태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타이어는 225 60R 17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고요. 2채널입니다. 각종 공조기 버튼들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스크린이죠. 후방 스크린이고 여기에 후방 카메라입니다. 트렁크 아주 넓습니다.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도 아주 충분하고요. 2열에 여기 보시면 6대4 분할 폴딩 시트가 되죠. 여기 뒤에가요. reclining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하이패스 요거 전 차주가 나와서 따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하이패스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블랙박스 전방에 있는 모습이고요. 오토 전동 접이식 버튼입니다. 오토 윈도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깨끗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이 차량은요, 오너들의 평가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은요, 판매 가격 1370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연식 2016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5년 9월 18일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좋은 75,000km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1.7 모델입니다. 7단 DCT 미션을 적용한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이 차량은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